아들 데리고 생일 그랑 나못 나갔어. 아들 데리고 놀러 오라.
이거 보니까 갑자기 땡기네.
아니 새벽부터 잠 안 온다 온다.
오. 이 나무가 산 아니야?
왜?
떨버.
떨버? 유후!
와, 진짜. 예. 근데 생은 진짜 처음 먹어봐.
진짜
이거 병어다, 병어.
가슴이 오리고 줄이 잡고 불안하다.
야키니쿠 맛있어. 나는 대파 숯불 그게 너무 맛있어. 근데 야키니쿠는 솔직히 가격이 있어서 뿌려가지고 저기 뭐야.
존나 빠르다.
Red, red.
아니야, 돈 더 쓰면 안 돼.
4배인가?
어.
저기가?
중학생 때까지를 어린이라고 치자. 만 15세까지잖아. 그러면 5년 동안 그거는 어린이날이란 건데 어버이날은
어, 시금치지. 근데 디스크는 체중이라기보다 운동. 그러니까 운동을 안 하고 막 이러니까. 디스크는 근데 원래부터 있었었는데 그때 한번 피크로 터지고.